오늘은 상위 1% 셀럽을 위한 서비스업을 일한 주제를 가지고 함께하고 있는데요.
네네. 네.
최유경 회원, 김부자를 위한 축산 관리. 그러면 어떤 뭐 부류의 뭐 소, 닭, 돼지 뭐 어떤 부류의
그게 이제 옷가 지망생들을 모집을 해요.
예.
내가 간다 해서 가겠다 해서 가는 게 아니거든요. 그러면 어딜 간다는 걸 얘기를 안 해줘요.
아, 그 비밀리에.
비밀이죠. 100% 비밀입니다. 그러면 이제 목적지에 간 다음에 얘기를 해요. 그럼 이제부터 여러분들은 그 위대한 신인 김일성 동지와 이제 친애하는 기조 김정일 장군님을 몸 가까이 모시고 이제 거기 행사에 보장되는 이런 일을 하게 되니까 10년 전엔 집으로 못 간다고 합니다.
오.
10년 전에.
사실이거든요. 예.
이야.
계약이 10년으로 가요.
오.
일단은 그렇게 하고 이제 거기서 진행되는 모든 거는 비밀이에요.
아.
예, 비밀이고.
아니 궁금해 죽겠어요 지금 뭘 해서.
네네.
가축 관리인데 지금 예, 거기서
그 가축 관리인데 이제
네네.
끊겼어요.
김일성이 김정일이나 이제 높은 간부들이, 그건 당 간부들이라 하거든요. 오면은 드실 수 있는 그런 거를 이제 준비를 하는 그런 데예요. 그러면은 그 뭐 오리도 키우고 돼지도 키우고 뭐 소도 키우고 반이 이제 몇 개 있거든요.
아 답답해 넘어가겠네. 근데 그중에 뭘 키우셨냐고요?
아, 저는 오리를 키우다 왔습니다.
아, 오리.
오리!
아, 오리를 어떻게 먹어요, 북한에선?
잡아먹죠.
아, 그럼 잡아먹지. 그럼 살려먹나 잡아먹지? 아니, 어쩐지 오리를 키우니까.
아, 오리를 그러면 회쳐 먹어요? 아우, 정말.
예.
아,
진짜 오리를 어떻게 드시냐고요? 백숙으로 먹나 뭐. 나 진짜 알고 싶은데.
그렇죠.
네네.
저희는 오리를 키우기만 하는 사람들이거든요.
아, 그래갖고 보내요?
아,
그렇죠. 보내요.
아니, 그러면
야, 분업화가 돼 있구나.
보내면 또 거기 다음 단계가 또
그 저기 만약에 저 김부자한테 보내잖아요. 그럼 그 양반들은 어떻게 해서 먹는데요?
예, 예.
얘긴 들을 거 아닙니까? 백숙인지 아니면 튀겨 먹는지.
제가 듣기로는 거의 백숙, 한국에 이제 백숙 형태로 드시고 치킨도 만들어 먹는다고 들어서 튀겨 먹는다
오리백숙.
아, 튀겨서도 먹고 백숙으로도 먹고.
하더라고요. 그게 여기 치킨인 것 같아요. 튀겨 먹는다니.
요.
아니, 그러면
왜?
아니, 오리, 예.
그 궁금한 게 그 오리를 키우는 그 뭐야 부대 이름이 뭐 따로 있습니까?
저희는 이제 그 소속은 군인이에요. 그 신분은 군인이거든요.
아, 신분은 군인이시고.
그게 군인이죠.
최유경 회원님, 오리 키우는 부대는
그럼 부대 이름은 뭐예요? 오리 키우는 부대 이름은?
부대 이름은 이제 311여단.
네. 네.
그 안에 초모생들이라고 해요.
311여단.
초모생.